자유롭게 프리랜서로 그리고 전문직으로 일을 하시고 싶으시는 분들에게 심리치료사, 임상심리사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동심리치료사 및 임상심리사 지혜입니다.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 역시 출퇴근을 제외한 다른 날에는 외출을 되도록 삼가하고 그리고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손도 잘 씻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도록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심리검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심리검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심리검사를 하는 임상심리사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우선 임상심리사란 심리평가, 심리검사, 개인 및 집단 심리상담, 심리재활 프로그램의 개발과 실시, 그리고 심리학적인 교육, 심리학적 지식을 응용해 자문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심리검사와 심리상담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러한 임상심리사는 어떻게 해야 될 수 있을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실시하는 임상심리사 시험에 합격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이 시험에 응시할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임상심리사나 임상심리나 심리치료학에 관련된 학부 및 대학원 졸업자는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럼 나는 임상심리학이나 심리치료학을 전공하지 않았는데 임상심리사가, 임상심리사가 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임상심리와 관련하여 일 년 이상 실습 수련을 받는 것입니다. 이때 실습 기간은 한국인력산업공단에서 인증된 곳에서 수련을 받으셔야지만 인정이 됩니다. 또 두 번째 방법으로는 임상심리와 관련하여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은 시험 응시 자격이 부여됩니다. 여기서 실무란 실제로 심리치료나 심리상담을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시험 응시 자격이 부여가 되는데요. 그 이후 이제 산업인력공단에서 실시하는 임상심리사 시험에 합격을 해야 합니다. 시험은 크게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급 시험은 일 차 필기시험과 이 차 실기시험으로 이루어집니다.
즉, 일 차 시험은 객관식으로 다섯 가지의 과목, 심리학개론, 이상심리학, 심리검사, 임상심리학, 심리상담 중 전 과목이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하고 모든 과목이 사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임상심리사 이 급 이 차 시험은 임상실무로서 서술형으로 진행되고 육십 점 이상을 받아야만 합니다. 일 차 시험을 합격하고 이 차 시험까지 합격해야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 일 차 필기 시험은 비교적 합격률이 높지만 이 차 시험은 합격률이 낮습니다. 그만큼 이 차 실기 시험이 매우 어렵다는 이야기인데요. 만약 내가 일 차를 합격하고 이 차 시험에서 떨어졌을 경우 이 년 동안은 다시 이 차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내가 이 년 동안 이 차 시험을 계속 떨어졌다면 다시 일 차 시험을 보고 이 차 시험에 도전하셔야지만 합니다. 임상심리사 일 급 응시 자격은 이 급을 취득 후에 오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하면 일 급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지고요. 또는 임상심리학, 그리고 심리치료학을 관련하여 전공한 박사 수료 이상이 된다면 바로 일 급 시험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도에 임상심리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였는데요. 일 차 시험은 비교적 쉽다고 생각하였으나 이 차 시험을 보고 나와서는 아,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운이 좋게 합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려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야지만 합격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은 임상심리사를 배출하는 학원이나 워크샵, 그리고 인강도 많이 생겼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자격을 취득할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독학으로 시험을 준비, 준비하였는데요. 이천십이 년에는 제가 삼월 달에는 박사가, 박사과정에 들어갔고 사월에는 결혼도 하였습니다. 근데 오월에 임상심리사 일 차 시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합격 통보를 받고 칠월에 이 차 시험을 보았는데요. 저는 그때 치료사로도 일도 하고 박사과정에 들어가 학교도 다니고 결혼도 하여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냈어요. 그래서 퇴근을 하고 집에 온 일곱 시부터 매일 밤 새벽 한두 시까지는 고시생처럼 시험 공부만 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도 눈 뜨자마자 공부하고 새벽 한두 시까지는 밥 먹는 시간, 그리고 화장실 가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시험 공부만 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물론 제가 사월 중순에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나서부터 한 이, 삼 주 정도 그렇게 일 차 시험 준비를 하였고요. 오월에 합격 통지를 받고 한 달 반 정도 이 차 시험 준비를 그렇게 하, 하였습니다.
그때 제 남편인 티와이님께서 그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에 갔을 거라며 왜 서울대에 못 갔냐고 우스갯소리도 하더라고요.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해야 하지만 저는 이 차 임상심리사 실기시험은 제가 석사 과정에 있었을 때 정신과에서 인턴 과정을 수련하였는데요. 그때 임상심리사 선생님 감독, 감독하에 주 일 회 병원에 온 환자들에게 심리검사를 실시하고 심리보고서를 썼던 경험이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차 실기시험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 심리검사 경험을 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며 그것이 합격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는 임상심리사라는 직업을 얻게 된 것이 제 인생에서 잘 선택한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취득하는 과정에서는 쉽지 않았지만 임상심리사 자격을 취득 후에는 정말 여러 센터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상담사, 치료사로만 일을 하였을 때보다도 경제적으로도 훨씬 더 여유 있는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임상심리사를 꿈꾸시는 분들이나 직업 선택의 기로에 서신 분들에게 저는 임상심리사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현재 치료사나 상담사는 치료 혹은 상담만 진행을 하고요. 임상심리사는 상담을 진행하지 않고 거의 심리검사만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상담사나 치료사로 일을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도 임상심리사 공부를 통해서 현재 만나고 있는 내담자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심리검사와 치료를 병, 병행을 하게 된다면 어디서든 원하는 인재로 활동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현재 치료를 받고자 하는 내담 아동들은 회가 거듭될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늘어나는 내담자들에 비해 치료사나 임상심리사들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서울의 세 곳의 센터에서도 치료사 채용 공고를 내게 되면 삼 개월 동안 이력서가 한 통도 들어오지 않은 곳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현재 치료사나 임상심리사가 굉장히 부족한 실정인데요. 자유롭게 프리랜서로 그리고 전문직으로 일을 하시고 싶으시는 분들에게 심리치료사, 임상심리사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